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RPG 모드 신수정맵 원피스에 나오는 해군대령 코비 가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RPG 쳐주고 Let's go. 과연 얼마나 셀지. 해군대령 일단 Q스킬이 패시브입니다. 육식 유체 강화, 스킬 배울 때마다 all stat 40 증가하고 평타시 40% 확률로 민 곱하기 1.5의 추가 데미지를 주고요. 자, W는 직원인데 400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3. 일반 유닛한테는 2배의 데미지. 그리고 이제 좀 움직이면서 쓰는 기술 직원. 이동기로도 쓸 수 있죠. 일단 얘는 글쎄요, 레벨업이 근데 그렇게 빠를 것 같지는 않아요. 직원 범위가 이게 좀 작은 데다 1인기밖에 없어가지고 평타가 일단 레벨업이 좀 문제인데. 자, 이 스킬 육식체입니다. 육식체. 오, 데미지 0.10당 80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1, 지속시간 1초고요. 쿨 타임 60초. 얘가 데미지가 지금 380인데 스킬 배울 때마다 이 Q스킬 패시브 때문에 데미지가 올라가죠. 스킬 데미지가 민 곱하기 2 추가되죠. 코비의 안경 전용템. 그러니까 민점을 최대한 찍어주면서 성장을 좀 해야 돼요. 뭐 스킬에 이게 단데 람각 한번 먹고 드래곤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좀비 마스크 잘 안 차더라고요. 모아서 람각 먹어주고, 자, 갑니다. 일단 민캐니까 자, 가볼게요. 마침 딱 한 마리가 나와있네. 세긴 해요. 근데 아! 졌네. 한 마리 잡는 게 좀 문제네. 5분 걸렸네. 너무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자, 풀소환해주고 E 스킬 육식체 이거 한 번에 먹어지겠죠? 오케이. 깔끔하게 먹었어요. 자, 이제부터가 빠른데 지금 생각보다 잡는 시간이 너무 오래, 오래 걸려가지고. 근데 부호 잡을 때는 셀 것 같아요. 평타에 민고파기가 있다 보니까 셀 거는 같은데 문제는 성장이 그렇게 빠르지 않다는 거. 이거 보세요. 웨코가 더 세죠? 잡으려면 최소한 10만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데미지가. 이 속도라면 뭐 금방 하겠네요. 풀선해주고 스킬 데미지가 세네. 다다다다다당. 와, 육식체가 진짜 개세다. 죽으면 되니까 이제 날라댕기네. 자, 이제 람각을 웨코문데 한번 뿌리고 이제 슬슬 보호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람각 싸. 와, 아이젠도 저렇게 타네. 됐어. 80만원 가자. 벌써 8분이네. 일단 잡을 때는 그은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그래야 분신을 만들기 때문이죠. 자, 얘인 것 같은데? 와, 그래도 세다? 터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좀 생각보다 빨리 죽었네?
More gold is required.
어, 존나 아파. 육식체. 와, 뭐야, 데미지. 육식체 이 스킬 존나 세네? 허. 자, 이렇게 해서 코비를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초반에 레벨업이 너무 느려가지고 좀 별로였지만 주고받으니까 좋아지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